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집에서도 스피닝을 할 수 있는 스핀바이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외 일반 사이클 운동은 1시간당 300칼로리가 소모되고, 실내 스핀바이크 운동은 1시간당 1200칼로리가 소모됩니다. 날씨와 시간 구애받지 않고 집에서 스핀바이크를 타는 게 훨씬 효과적이겠습니다. 핏분 스핀바이크는 부드러운 페달링으로 무릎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고 진동과 소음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전신을 이용한 격렬한 페달링으로 운동하는 기구인 만큼 제품의 안전성과 내구성은 기본입니다. 강철 스틸 재질로 제작하여 격렬한 운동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페달링 강도 조절 레버를 좌우로 돌리면 운동 강도 조절이 가능하고, 아래로 눌러주면 플라이휠 브레이크가 제동을 걸어 휠을 안전하게 멈춰줍니다. 그렇다면 스핀바이크를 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이크의 수평을 맞추는 것입니다. 바닥면에 위치한 레버를 돌려 바닥에 수평을 맞춰줍니다. 다음으로 안장 높이 조절입니다. 안장 옆에 섰을 때 본인의 골반 높이에 맞춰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안장 앞뒤 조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장 끝에서 팔꿈치를 대고 손바닥을 폈을 때 핸들에 닿을 수 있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본인의 몸에 맞춰서 스핀바이크를 타보면 한 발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무릎이 약간 굽혀져 있는 정도가 나온다면 편하고 안전하게 바이크를 탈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핸들의 높이 조절입니다. 초보자분들은 핸들의 높이를 안장보다 5에서 10cm 정도 높게 맞춰주시면 되고, 스핀바이크가 익숙해지고 고강도 운동을 원한다면 점차적으로 핸들 높이를 낮춰주시면서 상체의 각도도 숙여주게 되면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toe cap에 발을 넣어서 골반부터 무릎과 발끝 위치를 일직선으로 맞춰줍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랩을 꽉 조여서 발을 고정시켜줍니다.
양손으로 핸들을 잡고 가볍게 페달링을 해보겠습니다. 페달링 할 때는 앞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듯이 밟아줍니다. 뒤쪽의 근육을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당기는 힘도 같이 써주겠습니다. 멈출 때는 앞쪽 브레이크 레버를 강하게 눌러줍니다. 여기까지 핏분의 스핀바이크를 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고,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